네, 이번 주 창원 선발급 경주의 최강자를 결정짓는 선발급 결승 경주 제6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대열은 4번, 2번, 3번, 1번, 5번, 6번, 7번 순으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이번 결승 경주 선발급 강자들이 대거 출전을 하고 있어 치열한 우승 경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추입과 젖히기 능력이 좋은 1번 임섭 선수와 전법 다양한 2번 최근식 선수, 기량 회복 중인 4번 곽훈신 선수, 다양한 작전을 구사하는 5번 노태권 선수. 자, 여기에 맞서 27기 젊은 피 3번 김광근 선수, 경기 운영 능력이 노련한 6번 김이남 선수, 선행 젖히기 능력이 좋은 7번 고재준 선수까지 모든 선수들이 우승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바깥쪽 5번의 노태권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를 잡았고 7번의 고재준 선수는 4번과 1번 선수 사이에 자리 잡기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만 뒤쪽으로 물러났습니다. 4번의 곽훈신 선수가 다시 대열 앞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대열 선두에 위치했습니다. 선두 4번의 곽훈신, 이어서 2번의 최근식, 뒤쪽에는 5번의 노태권, 이어서 1번 임섭, 뒤쪽에는 3번의 김광근 선수와 7번 구재준, 대열 마지막에는 6번 김이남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4번, 2번, 5번, 1번 그리고 3번의 김광근 옆쪽으로 빠져나왔고 뒤쪽에는 7번과 6번 선수 이제 4코너 돌아서 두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3번의 김광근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섰습니다. 옆쪽에서 7번의 고재준과 안쪽에는 4번의 곽훈신, 옆쪽에는 6번의 김이남 선수 2코너 통과. 스포트하는 7번의 고재준 선수입니다. 7번의 고재준이 선두, 이어서 마크하는 3번의 김광근, 뒤쪽에는 6번의 김이남과 안쪽에는 4번의 곽훈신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스퍼트하고 있는 5번의 노태권 선수입니다만 트랙 안쪽을 장악한 7번의 고재준 선수입니다. 7번의 고재준 이어서 3번의 김광근, 바깥쪽에서 5번의 노태권이 넘어오고 있습니다. 5번의 노태권, 안쪽에는 7번과 3번, 바깥쪽 5번과 6번 선수, 마지막 직선에서 바깥쪽 6번과 안쪽 7번과 3번.